안녕하세요. 유체역학을 강의하게 된 유니와이즈의 김성덕 교수입니다. 오리엔테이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체역학은 정지하고 있거나 운동 중인 유체의 움직임과 관련된 응용 분야의 학문입니다. 유체역학은 상당히 많은 분야에서 사용되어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유체역학 또는 수리학, 물리학 또는 하천공학, 항만공학, 그 다음에 기계공학, 조선공학, 항공우주공학 같이 넓은 범위의 기본적인 이론을 제공하는 학문이 유체역학입니다. 그러면 유체역학에서 유체는 뭐냐? Fluid mechanic에서 플루이드는 뭐냐? 보통 통상적으로 여러분들은 액체에 관련해서 또는 유체역학이 액체와만 관련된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유체역학 같은 경우에는 액체를 주로 다루고 있지만 기체, 그 다음에 고체도 일부분 다루고 있습니다. 즉 뭐냐면요. 최근에 기후변화에 의해서 산사태가 많이 일어나고 있죠. 산사태라는 것은 비가 많이 내려오면 물과 흙이 결합해서 하류 내려가서 그 다음에 하류 지역에서 많은 인명과 재산 피해를 야기하죠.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산사태라는 용어로 많이 알고 계시지만 실질적으로는 전문 용어로는 토석류입니다. 물과 solid, 흙이 섞여져서 중력 작용에 의해서 밑으로 내려간다. 그렇기 때문에 고체의 일부분도 유체역학의 범주 안에서 다뤄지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 기후변화 때문에 더 많이 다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체역학 분야의 일부분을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광범위하게 사용되어져 있기 때문에요. 유체역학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는 기후변화, 태풍이라든지 태풍도 그냥 태풍이 아니라 요새는 슈퍼 태풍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폭풍, 폭풍이라는 말보다 storm surge라는 말이 이제 요즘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쓰나미라는 것은 동일본 지진에 대해서 이제 후쿠시마 원자력 폭발에 의해서 폭발을 야기한 쓰나미도 이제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우주선이라든지 로켓, 자동차, 쇄빙선 이런 분야에서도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신재생 에너지, 풍력 발전 이런 곳에서 쓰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의료기기, 그 다음에 스포츠 의료, 스포츠, 그 다음에 뭐 수영과 육상과 관련된 의류라든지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운동 역학적인 것을 배울 때 유체역학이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 말고도 상당히 많은 분야에서 많은 여러 곳에서 이제 사용되어지고 있고요.
유체역학의 적용 분야를 보면요. 유체역학의 보통 공과대학에서는 주로 대부분이 공과대학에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자연과학대학, 해양대학, 농업생명과학대학, 이것 말고도 뭐 굉장히 많은 학과에서 지금 다뤄지고 있고, 특별히 의과대학에서도 이제 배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대학원 과정에서. 그 다음에 유체역학에 관련된 자격증으로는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기사나 기술사, 그 다음에 대학원 편입시험, 입학시험, 공무원 시험, 뭐 다양한 분야에서 이제 배우고 있고요. 특별히 유체역학은 물, 유체에 관련된 학문의 기본적인 백그라운드를 제시하기 때문에 그것들을 다루는 학문에서 무조건 필수적으로 배우는 역학이 유체역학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유체역학을 하기 전에요. 선학습을 이제 시작해야 되는데 공업수학에 대해서 잘 아셔야 됩니다. 특별히 공업수학 전반적으로 다 아시면 좋으시겠지만 특별히 미분, 과연 미분이란 뭐냐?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미분에 대해서 다 아시겠죠? 예. 그렇지만 미분 자체가 뭐냐? 미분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아셔야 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수업하면서 또 강의를 진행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역학적인 부분, 정역학과 동역학입니다. 특별히 이제 학생들이 유체역학을 어려워하는 이유는 너무 제 생각에는 유체에 너무 focus on 하는 것이 아닌가. 유체도 역학입니다. 역학에 포커스를 주셔야 됩니다. 어쨌든 유체 역학이니까 정역학 같은 경우에는 정지된 상황에서의 힘의 역학적 특성을 배우는 학문 아닙니까? 제일 중요한 게 힘의 평형 조건을 만족하느냐 만족하지 않느냐. 그 다음에 과연 모멘트란 무엇인가. 이거에 대해서 이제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동역학은 운동량 법칙을 아셔야 되죠. 예. 그래서 역학적인 부분, 정역학과 동역학, 이것도 수업 진행하면서 제가 리뷰를 하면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 재료 역학은 응력의 개념입니다. 응력이란 뭐냐? 스트레스잖아요. 우리가 막 스트레스 받으면은 힘들어지잖아요. 구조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재료도 마찬가지예요. 재료도 스트레스를 받으면 힘들어지죠. 그것을 응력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구조물적 입장에서는 스트레스 받는 게 뭐냐? 계속 힘이 계속 주어지니까 힘에 의한 스트레스를 많이 받죠. 그래서 그것도 이제 설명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인 열역학적 특성, 열역학적 물성에 대해서 이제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학적 또는 물리적 표현의 이해가 필요합니다. 굉장히 많은, 예를 들어서 미분만 해도요. 미분이란 말이 여러 가지로 이제 쓸 수 있지만 이것을 간단히 수학적 표현으로 이제 하는 게 이런 식으로 사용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장황하게 설명되어져 있는 서술들을 간단한 수학적 또는 물리적 표현으로 하는 것이 유체역학이고요. 그 다음에 뭐 유체역학뿐만 아니라 모든 역학이 다 이제 마찬가지지만 여러분들도 수학적 또는 물리적 표현의 이해를 이제 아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유체역학의 학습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이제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해야 될 게요. 자, 유체역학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1번부터 7번까지 우리가 배울 내용인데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유체가 무엇인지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체의 특성이란 무엇인가? 그렇죠? 유체. 그 다음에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역학의 focus on을 하셔야 된다 그랬죠? 역학의 focus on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유체의 특성을 역학적인 것으로 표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유체의 특성을 역학적으로 표현하는 게 압력에 대한 힘, 중력, 전단 응력에 대한 힘입니다. 그러니까 압력과 전단 응력은 힘이 아닙니다. 압력에 대한 힘, 전단 응력에 대한 힘, 중력. 그러니까 1장에서는 유체역 기본 개념을 하고요. 그 다음에 2장에서는 뭐부터 배우겠습니까? 역학적인 것을 배워야 되는데 제일 먼저 압력에 대한 힘이 배우게 되죠. 그 다음에 부력과 관련된 중력을 배웁니다. 그 다음에 전단 응력에 관해서는 1장에서 잠깐 다루지만요. 전단 응력은 좀 점성이랑 여러 가지 좀 어려운 것들이 있기 때문에 뒷부분에서 다시 나옵니다. 어찌됐건 간에 유체 정역학과 동역학을 배웁니다. 그 다음에 이런 유체와 역학에 대해서 배운 후에요. 그 다음에 유체 역학을 실용화하기 위해서는 이론적 백그라운드가 있어야 됩니다. 그 이론적 백그라운드는 검사체적의 접근 기본 방식으로 합니다. 그래서 질량 보존을 만족하는 연속 방정식, 운동량 보존을 만족하는 운동량 방정식, 에너지 보존을 만족하는 에너지 방정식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관련된 방정식이 유체역학의 기본적인 백그라운드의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시험을 보신다거나 할 때 이거는 반드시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기본적인 백그라운드가 검사체적 접근 방식의 기본 이론을 통해서 만들어진 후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이론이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론이 완성이 되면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사용하려면 우리 유체역학에서 다루는 그 대상 물체는 굉장히 규모가 큽니다. 예를 들어서 조선, 배라든지 아니면 큰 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돼요? 실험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 그 댐을 만들려면 또는 배를 만들려면요. 실험실에 와서 실험을 해야 돼요. 그러면 댐 같은 경우에는 1000분의 1로 규모를 축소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배도 1000분의 1로 규모를 축소해요. 그런 다음에 실험실에서 다양한 방법에 의해서 데이터를 축적하죠. 그래서 그 데이터를 분석하는 게 뭐냐면 차원 해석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댐이라든지 배를 1000분의 1, 10,000분의 1로 줄일 수 있죠. 실험실에서. 그런데 문제는 뭐가 문제냐면 댐에 가득 차 있는 물의 양을 10,000분의 1로 줄이는 것, 또는 물의 유속을 10,000분의 1로 줄이는 것. 굉장히 어렵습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럴 때 사용하는 방식이 뭐냐면 상사 법칙이 있습니다. 이 상사 법칙을 사용해서 실험실에 있는 데이터와 그 분석들이 아주 100% 정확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 이론적인 것들을 실행하기 위해서 이제 사용해 줄 수 있는 거죠. 그게 차원 해석과 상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론적인 것들, 그 다음에 실험적인 것들이 만들어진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응용을 해야겠죠. 그래서 응용을 해야 되는데 먼저 닫혀진 공간에서 크게 구분했을 때요. 그 다음에 열려진 공간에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닫혀진 공간은 파이프 및 물체 주위의 유동이고요. 또는 파이프 대신에 관수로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열려진 공간에서는요, 개수로라고 얘기하고요. 그래서 관수로와 개수로 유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압축성 유동 및 터보기계는 기계류에 적용을 하는 방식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유체, 그 다음에 역학, 그 다음에 유체 역학에 대한 이론적 배경, 그 다음에 실험, 그 다음에 응용, 이 순서대로 쭉 그 학습 내용들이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래서 유체역학을 하실 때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시겠지만 히스토리를 알아야 돼요. 그냥 챕터가 그냥 단순하게 다음 단계로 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요. 그 다음 다음에 연결고리가 항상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유체역학은 1장에서는 유체의 특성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래서 요 1장에 대해서 유체의 특성 및 표면 장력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 다음에 힘의 표현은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압력에 대한 힘, 중력, 전단 응력에 대한 힘. 그러니까 2장부터는 압력과 중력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겠죠. 그래서 압력과 중력이 작용할 때의 힘은 정지 상태에서의 힘입니다. 그래서 정역학 또는 유체 정역학 또는 정수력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게 처음에 1에서 3장까지 쭉 진행이 되고요.
다음에 이제 4장에서 6장까지는요, 이런 유체의 특성하고 압력, 그 다음에 중력, 전다 능력에 대한 힘, 이것에 대해서 이론적 백그라운드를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검사 체적의 접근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오일러 또는 율러와 라그란지 접근을 통해서 레이놀즈 수송이론에 적용을 해서요. 그 다음에 레이놀즈 수송이론에 적용을 하면 검사 체적의 기본 방정식이 만들어져요. 기본 equation이 만들어지고요. 여기에다가 기본 equation에다가 질량 보존을 만족하는 연속 방정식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운동량과 운동량 보존을 만족하는 운동량 방정식과 운동량 모멘트 방정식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에너지 보존을 만족하는 에너지 방정식이 차례로 4, 5, 6장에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요 세 가지씩은 단순형 형태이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고급적인 해석으로 가기 위해서는 미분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각 세 가지 방식에 대해서 미분 해석을 이제 해 나갈 겁니다. 그렇게 해서 4, 5, 6장을 통해서 이론적 배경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실험과 응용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차원 해석과 상사를 통해서 실험적인 내용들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실험적인 내용들이 들어간 후에 이론적 배경하고 실험적인 내용을 더불어서 닫혀진 공간에서의 유동, 파이프 내 유동, 경계층 이론, 항력과 양력에 대해서 7에서 9장을 통해서 이제 배우게 됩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닫혀진 공간에 했으니까 열려진 공간에서 계수로 유동, 그 다음에 압축성 유동, 터보 기계를 통해서 10에서 12장까지 하게 되면 모든 유체역학의 강의 내용들이 맞춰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유체역학 강의 진행 방식으로는요, 이론적인 처음에 설명을 말씀드리는데요. 일단은 개념이 정립이 돼야 돼요. 예를 들어서 비중량은 뭔가, 아까 말씀드린 그 미분은 뭔가, 그 다음에 kinematic과 다이나믹은 뭔가, 이렇게 개념이 정리된 것을요. 그 다음에 이론에 정리된 것을 가지고 이론에 정립을 하고요. 그러면 말이 굉장히 길어지죠, 이론이. 그것들을 간단히 수식화를 하는 과정. 이게 계속 2장부터는 끝날 때까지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계속 문제를 푸시면 아실 겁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각 챕터 안에 기본 예제 문제 풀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연습 문제 풀이를 통해서 이제 그 모든 유체역학의 내용들이 이제 강의가 이제 맞춰지게 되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하실 것들은요, 뭐 다양하게 이제 방법들이 있지만요. 유체역학을 이제 배우신 분도 있고 지금 배워가는 과정 중에 있으신 분도 있는데, 유체역학이라는 것은 그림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복잡하게 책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사진을 찍어 놓은 상태에서 보지 마시고요. 그림을 찍어 놓은 상태에서 보지 마시고, 여러분, 저도 이제 하나씩 하나씩 그림을 이렇게 그려갈 텐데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하나씩 하나씩 그림을 그려가시다 보시면 그림이 쉽게 이해되실 수 있습니다. 책이나 뭐 PPT는 불가피하게 그 그림 자체를 딱 보여줄 수밖에 없지만, 여러분들 필기 노트를 준비하셔서 여러분 스스로 이 그림을 그려가시면 이해하시기가 편하고요. 마찬가지로 눈으로만 보시는 것보다 실질적으로 한 번씩 눈으로 보면 이해가 되시는데 실질적으로 한번 써 보시는 것이 더 강의를 이해하는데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복적인, 그렇게 하다 보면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쓰다 보시면 강의가 반복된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해서 유체역학 오리엔테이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